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CAT 일 급 샘플 문제 삼 번, 예, 마지막 문제죠. 문제 오, 문제 육에 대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주어진 도면대로, 어, 모델링을 하는, 어, 문제로 돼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모델링 할 때 기존에 작업했던 거에서 작업하셔도 되고요. 어, 새 창을 띄우셔도 되는데 헷갈리지 않으면 새 창을 치는 게, 어, 띄우시는 게 더 좋습니다. 어차피 뭐 상관은 없으니까요. 그래서 새 창을 하나 띄울게요. 어, New Drawing 눌러가지고 뭐 모눈 같은 거는 이제 꺼주시면 되고, 음, 이 상태로. 자, 그리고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도면을 좀 제대로 볼게요. 음. 자, 도면을 제대로 한번 보면 이렇게 되네요. 일단은 형태는 되게 단조로워 보여요. 단조로워 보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원기둥이네요. 어, 원기둥이고 이제, 어, 양쪽이 좀 파져나간다. 그쵸? 기본적인 형태는 이제 이쪽에 있는 커다랗게 있는 이 원기둥을 보시면 되겠대요. 음, 원기둥. 이렇게 된 원기둥을 보시고, 반지름 오십짜리 원기둥이다. 그게 이제 뭐 전반적으로 있겠죠. 전반적으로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이제 양쪽을 이제 이렇게 팠다. 그쵸? 양쪽을 이렇게 팠다. 그게 이제, 어, 거기에 대한 치수가 이제 칠십사죠. 어, 파져가지고 이제 좁아진 폭이 이제 칠십사다. 요 폭하고 이제 요 폭이다. 라는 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도 좀 요렇게 깊이 파져 있다. 이제 그 깊이는 이제 여기 나와 있죠. 어, 육십육이다 라고 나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바닥 쪽에 이제 어차피 이제 남는 게 삼십사. 이제 저 전체 높이가 안 주어지고, 이제 이거랑 이제 이거를 더하면 이제 전-, 전체 높이가 나오는 거고. 근데 이제 원기둥은 전체 높이에 걸쳐서 있습니다. 전체 높이에 걸쳐서. 그래서 이제 요걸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해줄 거냐에 <clears throat> 대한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음, 음. 뭐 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은, 어, 여기 평면의 모습을 그려주면 그냥 거의 대부분 끝날 것 같아요. 이제 나중에 추가적으로 생기는 건 이제 구멍 뚫어주는 거. 어, 평면의 모습을 이제 거의 그려주면 끝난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상 평면의 모습을 그려주면 끝난다고 하면은 이 상황에서 지금 평면을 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 상황에서 이제 화면을 돌리질 않아요. 잘. 어, 돌리질 않고. 자, 일단 여기 우리가 필요한 게 이제 요 원기둥이니까, 어, 원기둥이니까 이제 원을 먼저 그려주죠. 평면에서 보는 원으로 보이니까 서클. 자, 여기서 반지름 오십짜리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돌출되는 부분만 이제 사각이에요. 돌출되는 부분만 사각이기 때문에 이 돌출되는 부분이 필요해서, 음, 일단 폭이 삼십팔이죠. 그러면 자, 여기 중심을 기준으로, 그쵸? 수평선이 하나 놓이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옵셋 절반이 십구, 삼십팔이니까 십구, 십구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칠십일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원의 중심에서 수직선 하나, 하나 있고, 거기서부터 이제 옵셋 칠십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알이씨. 자, 요렇게 사각형을 구성할 거예요. 굳이 트림을 자를 필요 없습니다. 알이씨로 이제 만들어주면 되겠죠. 요렇게 사각. 어, 선생님, 사각이 이렇게 아니라 이제 원에서 튀어나오는 부분만 사각 아닙니까? 하지만 이거는 이제 누누이 제가 얘기하지만 어차피 합쳐, 원기둥하고 합쳐지면 없어지래요. 어, 없어지래를 더 그린다고 해서 뭐 잘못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이 모델링 할 때 가장 처음에 잘못하시는 분들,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꼭 그 형태에 맞춰서 딱 그 부분만 딱 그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겹쳐져서 없어질 부분들을 뭐 그 부분만 그리는 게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음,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원기둥을 뺀 요 부분만 그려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 많은데, 어, 그렇게 하는 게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굳이 시간 낭비되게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필요한 건 이제 요 칠십사 폭인데, 그거는 이제 뭐예요? 옵셋 칠십사. 그죠? 이렇게, 아이고, 어, 칠십사가 아니죠. 옵셋 칠십사 나누기 이 해가지고 이제, 어, 요렇게 반, 반, 예. 실수할 뻔했어요. 어, 요렇게 실수하면 안 되고, 이렇게 반반 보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트림해서 이제 얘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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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라줘요. 물론 이제 여기서도 이제 생각하는 게 대부분 이제 요거 하고 요거 하고 해서 이제 요 부분을 딱 만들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요 부분을 가지고 팔 거니까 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음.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하나 더 해주면 이제 라인, 여기서 이렇게 쭉, 음. 여기서 겹치게 쭉 해서 트림. 자, 여기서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요 선도 두 개를 만들어 줄 겁니다. 아. 자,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하면 이제 평면에 있는 모습을 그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얘랑 완전히 똑같이 안 그리고 이제 쓰리디를 하기 위해서 내가 필요한 부분들만 그려준 겁니다. 쓰리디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놓고 여기서 톱에 좌측 하단 눌러서 등각으로 바라볼게요. 등각으로 바라보고, 자, 일단은 요 사각형이 돌출되는 높이는 여기 써있죠. 삼십사라고. 그러면 이제 이엑스티 삼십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원기둥이 돌출되는 높이는 삼십사에 육십육을 더하는 겁니다. 얼마일까요? 네, 백이죠. 백. 백이에요. 백인데 이게 이제 만약에 계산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엑스티 선택을 하고 엔터. 여기다가 삼십사 더하기 일, 어, 육십육. 그리고 엔터. 자, 그러면 이제 입력이 안 돼요. 어? 이거 일반적으로 이제 곱하기 나누기. 만약에 제가 한번 곱하기를 해볼까요? 삼십사 곱하기 이. 네, 입력이 안 돼요. 이렇게 되죠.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offset 명령을 할 때, 어, 이 연산이 먹었는데 하는데 이제 이게 이제 명령어마다 특성이 있어요. 연산을 먹는 명령이 있고 명상을 명-, 연산을 안 먹는 명령이 있는데, 연산을 안 먹는 명령 같은 경우는 이제 계산기를 호출해주면 돼요. 어떤 식으로? 작은 따옴표 씨에이엘. 음. 계산기를 호출하는 게 이제 윈도우에 있는 계산기를 호출하는 게 아니라 그 캐드가 갖고 있는 계산기. 근데 값을 자동으로 입력해주는 게 이제 작은 따옴표 씨에이엘 하고 엔터를 치면 어 뭐라고 그러냐? Expression, 표현식이라고 나옵니다. 어. 여기다가 내가 삼십사 더하기 육십육을 입력하고 엔터를 칠게요. 그러면 돌출이 되죠. 어. 그리고 이제 command line에 써 있는 걸 보면 백이라는 값이 보일 거예요. 어, 계산, 계산한 결과값이 입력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요 그려놓은 선들이 있는데 이게 바닥에 있잖아요. 바닥에 있으면 안 되고 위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브. 자, 얘를 다 선택을 하고요. 바닥에 내가 그려놓은 선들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사 분점에서 요 위쪽 원의 사 분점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래 놓고 이제 뭘 해주느냐? 어, press pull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형태를 완전하게 그리지 않은 게 press pull이면 끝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P R E S S P U L L press pull 하고, 이제 보시면 이제 여기 가면 요 부분 잡히죠? 이렇게 딱 잡아서 얘를 잡아 내리는데, 얘 어디까지 내리느냐? 여기 얘는 깊이가 써 있어요. 사십이. 사십인데 사십이 내리면 되는데 마우스로 이제 아래쪽을 향하게 되면 사십이 그냥 입력하는 게 아니라 press pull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 값이면은 튀어나와요. 튀어나오는 거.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하고 제가 사십이를 입력을 해보면 사십이 튀어나옵니다. 아래쪽으로 안 가요. 제가 마우스로 아래, 아래쪽으로 끌어내렸잖아요. 내렸다고 해서 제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플러스 값이 나오면 무조건 튀어나와요. 어, 튀어나오니까 저런 press pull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계신다면 P R E S S P U L L 형상을 팔려면, 형상을 팔려면 선택하고 얘는 반드시 마이너스 사십이 음수의 값을 넣어야지 판다라는 거예요. 자, 요 반대쪽도 해주면 되겠죠? 반대쪽도 여기를 딱 잡아가지고 마이너스 사십이다.
그 다음에 요 가운데도 파야겠죠. Press pull 명령해서 이제 가운데도 잡히죠. 어, 선 두 개를 제가 그려놨으니까 가운데 딱 잡히면 클릭을 한 다음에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육십육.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육십육이 끝나는 지점이, 음, 그 육십육이 끝나는 지점이 요 삼십사랑 딱 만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저 치수를 보고 이제 삼십사를 먼저 돌출을 해놨으면 그럴 필요는 없이 P R E S S P U L L press pull을 하고, 자, 여기를 땅 찍고, 어, 그 다음에 엔터, 아이고, 여기서 여기를 땅 찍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느냐, 요 끝점, 삼십사 올린 요 끝점을 딱 찍어주면 그러면 육십육을 파고 내려가요. 어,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이래놓고 뭐 해주면 돼요? 어, U N I 합쳐버리면 돼요. 두 개를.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면이 딱 평평하게 이렇게 딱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합쳐서 없어지는 부분을 너무 신경을 쓰지 말라는 거죠. 좀 작업을 빨리 하고 편하게 할 수 있게 그냥 덮어서 그린다 라는 식으로 그려, 그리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이렇게 되고 이제 남은 건 뭐예요? 구멍만 뚫어주면 되는 거죠. 뭐 알 십짜리 구멍을. 그럼 이 상태에서 어, 나 유씨에스 바꾸는 거 귀찮다 라고 하면 이제 원을 평면, 평면에다 그려놓고 돌려주면 되는 거죠. 음. 그려주는 거 어디다 그려줄 거냐? 여기서 십육 밀리미터 내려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요 위쪽에 있는 요 모서리 중간 여기다 그려주시면 돼요. 서클. 요 중간점에다가 일단은 반지름 십으로 그려주고요. 얘를 뭘로? 삼 알로 돌려주면 되겠죠. 얘 선택하고, 선택하면 이제 저 원의 중심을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어, gizmo의 위치를 옮겨줄 필요는 없고 어느 축으로? X축으로 돌려야겠죠. X축으로 딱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로 움직여 보시면 어, 지금 잘 안 보인다 그러면 겹쳐, 요 gizmo 사, 사이즈가 겹쳐서 그래요. 좀 확대를 해서 보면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이시죠? 하지만 구십 도 트는 거는 이쪽으로 구십 도를 트나 저쪽으로 구십 도 트나 원은 똑같아요. 어, 원은 똑같기 때문에 그냥 구십이라고 입력하셔도 상관없어요. 음. 자, 이게 이제 어디 그려진 거예요? 여기 그려진 거예요. 이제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중심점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려진 거잖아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해줘요? 밑으로 십육 밀리미터만큼 끌어내리면 돼요. 무브 선택하고, 그 다음에 빈 곳 아무데나 찍고 밑으로 십육 밀리미터 끌어내리면 돼요. 그 다음에 뭐 해주면 돼요? P R E S S P U L L 엔터. 자, 요 구멍 안쪽 클릭, 그 다음에 쭉. 그래서 반대쪽까지 쭉 가로지르셔야 돼요. 가로지르게 땅. 그래야지 양쪽이 모두 다 뚫리겠죠. 어, 어. 반대쪽까지 가로지르게. 그러면 어, 이 형태 끝났다. 어. 브이에스 컨셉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죠. 양쪽이 파졌고 가운데 파졌고 가운데는 요 튀어나온 부분과 높이가 동일하고 튀어나올 부분 튀어나갔고 옆에 구멍 뚫렸고. 그죠? 어. 어, 늘상 얘기하지만 제가 이제 계속 작업을 할 때 비주얼 스타일을 투디 wireframe 상태에서 바꾸는 일이 거의 없죠. 어, 없어도 형태가 다 이해가 가고 제대로 그려져 있다는 걸 이해가 있어, 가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너무 그죠, 음영 처리, 시각적인 거를 너무 의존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든 어, 내가 원하는 형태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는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요번 형태는 솔직히 말하면 요 앞에 있는 이제 문제보다는 좀 쉬워요. 너무 단순한 형태고 한 면에서 모든 걸 거의 다 끝낼 수 있는 형태라 문제가 좀 너무 쉽기는 해요, 이게. 어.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뭐 해주면 돼요? 이제 이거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쓰리피. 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거를 얘랑 똑같이 하려면 이제 X라인으로 바꿔주면 되는데, X라인으로 바꾸게 되면 불편한 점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다른 면들하고 이제 가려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선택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상황이 이렇게 좋지는 않다. 그래서 이렇게 투디 wireframe 상태에서 똑같이 이제 쓰리피 하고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찍고, 모서리 찍고, 그 다음에 요 끝점 찍어주자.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list li enter. 자, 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엔터 쳐주시면 여기 값이 나오죠. 클릭하면 한번 사라져요. 사라지는데 위로 이렇게 마우스 휠 돌려가지고 위에서 이제 lengthen 좀 보면 되겠죠. 그래서 lengthen이 이삼육 점, 그쵸? 이삼육 점 팔팔사사 저렇게 나오네요. 얘를 컨트롤 C에 복사해서 답을 적는 칸에다가 딱 선택을 하고 컨트롤 V로 갖다 붙여 넣으시면 되겠죠. 네, 갖다 붙여 넣으시면 되고, 어, 여러분들이 지금 마찬가지 정답이 제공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 거랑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그렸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체적 구해야겠죠. 체적. 예. B O L U M E. Volume, 엔터. 자, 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엔터. 자, 체적은 이제 오공칠칠팔오 점 이오일구. 그쵸? 마찬가지 클릭하고, 아, 사라지면 이제 위쪽으로 싹 해서 이제 Volume 쪽에서 쭉 드래그 하시고, 네, 컨트롤 C로 복사를 하고 컨트롤 V로 갖다 붙여 넣으시면 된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값은 이제 제 거를 마찬가지 보고 확인하시면 되겠다. 자, 그래서 이제 요러기까지 하면은, 어, 이제 샘플 문제 삼 번. 샘플 문제는 다 끝났네요. 어, 이제 다음번에 이제 CAT 일 급은 기출 문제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기출 문제 가장 이제 오래된 문제부터 차근차근 풀어서 올라갈 거예요. 차근차근 풀어서 한 번씩 풀고 이제, 어, 최근 기출 문제까지 하게 되면, 어, 제가 이제 CAT 이 급 과정, <clears throat> 일 급 과정 하고 있는 강좌도 모두 완료가 될 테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마찬가지 지금 CAT 이 급 하는 것처럼, 어, 매달 시험이 치러지고 이제 그 문제가 공개되면 한 번씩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